안녕하세요. 아빠가 공항까지 태워다 준다고 해서 이른 시간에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빠가 언제 태워준다는데 지가 태워달라 해놓고 씨. 사갈 때 좋다.
This bus is bound for Tokyo Station and Ginza Station.
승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中央線、地下鉄銀座線はお乗り換えです。
에메소바랑 덮밥. いただきます。 일단 차가운 거부터 먹어볼까? 에메소바 이렇게 먹더라.
맞아. 숟가락이 없나?
어머, 되게 특이해. 말을 못하겠어. 너무 시끄러워.
単発休み多いじゃん、やっぱ俺たちって。
です。渋谷スカイのチケット持ちの方、奥の方へ進んでください。ありがとう。
다른 거? 살코기 먹자, 살코기.
살코기?
어. 아, 콜라.
아, 맥주다.
바.
그래, 하나 먹을게. 먹어볼까?
응.
약간 클래식. 음, 뭘 그래요?
간장.
안창살? 아,
맛있다, 진짜. 근데 다 50만 원, 50만 원씩 먹어야 되나 싶어.
에이.
이게 봐봐.
음, 정말 한 입 먹어봐.
나쁘지 않은데?
맛있지? 맛있지? 좋아가 맛, 딱 맞지?
이거는 괜찮아.
하나 시켜줘?
응. 아, <laughs>
앞에 중, 후. 국밥 할래?
뭐?
수프 할래? 국밥?
응. 기본으로.
매운 맛으로?
그냥 먹읍시다.
완전 살살 먹는다.
아, 방금 먹은 게 진짜 소소합니다. 이게 뭐지?
여기 모듬으로 시켜서 모듬.
여기가 저희 숙소고요. 저희는 오늘 2일차입니다. 지금 거리 보면은 일본식 거리고요. 우리는 우에노 공원을 갈 거고, 그리고 도쿄타워를 보는 게 저희의 오늘 목표입니다. 그리고 돈키호테도 갈 거예요.
와.
예. 우에노 공원이 저희 숙소랑 되게 가깝기 때문에 걸어갈 겁니다.
걸어서
17분 거리입니다. 오늘의 OOTD 어때?
아, 모자부터.
소녀로.
모자부터.
오늘 진짜 인생샷 찍어줘야 돼, 오빠.
레이저.
나도 기모노 입고 싶다.
응.
저기 뭐라고 적혀져 있어? 오빠 봐봐. 한글로. 이렇게 줄을 서고 있고요. 네, 규카츠.
You can
이거 어떻게 먹는지 알아, 오빠? 이거 소스 이거 불러.
이게 또 너무 익히면 맛없는 아이지.
먹어볼게. 진짜 맛있다. 이게 아닌가 있네.
와.
와사비랑 먹어. 맛있지?
맛있어. 아, 어제 오늘 밤에 여기가 제일 예쁘다.
응. 괜히 6.6kg. 얘 물방울 같은 후식. 왜 이쪽일까?
여기 있다. 우에노주.
저 위로 가야 되네. 여기 아니야? 우에노 공원을 왔는데 80분 동안 줄을 서야 된다고 티켓을 사는 거예요. 짜잔. 저희가 판다가 2시 45분에 끝난다고 해서 빨리 판다를 보고 다른 거를 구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판다 어딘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우와, 저 킹. 우와, 말이다. 이 원숭이 봐봐. すごいね. 어머, 귀여워. 어머, 봐봐, 오빠.
와.
드디어 오빠의 애기 판다를 보려고 우에노 공원에 왔습니다. 예. 지금 2시 45분에 끝난다고 해서 지금 2시 20분이거든요? 25분에 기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다가 두 마리가 있나봐요. 레이레이랑 샤오샤오. 여기가 판다들 산책하는 거.
너무 귀여워, 얘도.
滝だ、すごい。
와.
ウォータースライダーやるかな。ウォーター。
진짜 작지? 이거 왔다 갔다 계속 거리면 안 좋은 거잖아.
まだ見んの？
저기 나무 내려오는 거 봐. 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얘네는 뭐 키워, 강아지처럼?
응, 응.
왜?
쟤도 대나무 먹어.
너무 귀엽다. 오줌 쌌어. 어, 귀여워. 이거 난다, 난다. 응.
잠시만.
나는 이거.
고.
생일 축하해. Happy birthday. <laughs> 저희는 뭐 했다고 지금 사진 찍은 거밖에 없는데 배고파서 스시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스시로를 왔습니다. 아키하바라점.
をかざしてください。
여기에 번호가 뜨면은 저렇게 딱 찍고 나오면 좌석이 배치되는 시스템.
드디어 스시로에 입점을 했습니다. 아, 이제 먹어야겠다. 일단 오늘 맥주 2개를 먹어야 되고요. 이렇게 시킬 수 있어요. 일단은 연어 먹고, 먹고 싶은 거 다 담아.
응.
일품 초밥. 이것도 맛있겠다.
응. 이거 먹.
아, 네 접시까지. 일단 이렇게 할까?
응.
사이드도 있어.
응.
이거?
새우튀김. 어.
일단 이렇게 해야 돼.
일단 시켜야겠네. 주문.
하이볼 먹어볼까? 지금 행사하는데.
응.
오빠도 하이볼 먹어볼래? 하이볼 진짜 맛있네. 맥주 대신 하이볼 먹어.
나나 먹자. 나나 먹자. 난 한 입밖에 안 먹을 것 같아.
뭐, 일단 콜라? 응? 이거.
어, 뭐.
도착. 새우 할까 뭐 할래?
노박 할래? 치킨 할래? 다 해도 돼. 다 할까?
응.
그래.
어, 해.
이거 주문하고.
응. Flex 중.
어. 이렇게. 일단 먹자.
어.
소스?
그래. 아, 너? 아, 너, 어, 오케이.
아.
알겠어.
지금 비싼 걸 시켰어. 사진 안 찍어? 이렇게 일단 한 입 먹어볼게요. 어, 왔다 또. 이게 튀김용 간장. 먹자.
응.
이타다키마스.
응. 나 와사비 넣었어.
어, 지금 우동 좀 치는데? 우리 거다.
우리처럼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시키는 사람도 없을 거야.
우리 flex, flex. 응, 한 번씩 줄까?
와, 다 맛있어.
그래?
응. 왜 일품, 이름이 뭐더라? 일품 초밥인지 알겠다. 남방참 다랑어 초밥 6종 세트.
음. 오늘 점심 저녁 성공적이네.
나 조금 알 것 같기도 해.
뭐?
여행의 즐거움이 먹는 것도 약간 맞는 것 같아.
응, 맞지?
왜냐면 체력을 보충시켜줘야 되니까.
어,
그것도 어느 정도 맞는 말이야.
응,
살짝 아쉬운 거.
뭐?
나는 와사비를 좋아하는데 와사비를 아싸리 넣어줬으면 좋겠어.
음, 이렇게 따로 줘.
이게 이게 따로 주니까 뭔가 계속 손이 가는 느낌?
음,
그리고 까먹을 수도 있어. 이게 <laughs> 계속 안 해놓으면.
맞아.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 근데 오빠는 와사비를 안 좋아해서 이게 오히려 좋다고 하네요.
오히려 좋아. <laughs>
근데 진짜 맛있다. 짬메리.
짠메리.
이러면 간장을 더 많이 쓸 것 같은데? 맞지?
와, 그게 뭐였지? 뱃살인가?
응. 응. 지긴다. 이제 좀 비싼 거 먹었으니까 싼 걸로 배 채우겠습니다. <laughs> 나는 그거 좋아해.
뭐?
방어 같은 거.
나 맥주 먹어도 돼? 이거 먹고. <laughs> 나 근데 취한 것 같아 벌써. 너무 이제 이걸 너무 급하게 지금 온 지 20분도 안 됐거든요. 너무 빨리 마셨더니 얼굴이 빨개졌어요. 저희는 투어까지 먹고 또 배가 고파서 편의점에서 뭘 좀 샀는데요. 뜨뜨뜨 안 뜨거? 지금 비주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와, 일본 젓가락은 되게 좋은 거 주네. 깨끗한 거 주네. 이타키마. 뭐야? 아.
와, 잠깐만.
<laughs>
너무 심한데?
이런 스파게티였어요. 이렇게 스파게티가 그런 스파게티 약간 스파게티.
떡볶이 아니야 이거?
네, 한번 먹어볼게요. 나 이런 거 또 좋아해서 나는. 오빠는 모르겠지만. 아, 스파게티 맛이 아니네. 스프다, 스프.
아,
컵라면 끓일까?
아.
컵라면 끓일까?
응.
컵라면 하나 끓이자. 이거는 저희가 편의점, 자판기에서 산 건데 실패한, 아니, 실패 아니야.
실패야?
성공한 요구르트 맛 나는 그런 우유고요.
이걸 먹어볼래.
오빠는 그 라손에다가 응, 이렇게 했네. 이렇게 여기로 찢으면 바로 먹을 수 있네. 오!
오, 한 입 먹어봐.
오! 오!
어.
자, 한번 먹어볼게.
냄새 미쳤다.
응!
맛있어?
응.
더 먹어, 더 먹어.
응.
바로 먹었어야 된다, 근데. 조금 식었는데. 맛있지?
음.
맛있지?
음.
환전을 100만 원을 했었거든요. 지폐로만 봤을 때.
나 10만 원.
10,000원이야? 응.
20, 30, 40, 50, 60, 66만 원. 꽤나 괜찮네. 꽤나 아껴 썼어요.
동전은 500엔 하나 있고 900 21원. 약 9천 얼마 정도 있거든요. 거의.
거의 67만 원 돈.
이건 약간 밀키스랑 사이다를 섞은 그런 맛이에요. 탄산. 저희는 라면을 먹을 겁니다. 일본 와서 라면 먹기.